안녕! 하세요. 음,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난 이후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안 좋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인스타그램 디엠을 잘 확인을 안 하는데 며칠 전에 한번 들어갔더니 어떤 분께서 메시지를 보내셨더라고요. 이분이 되게 메시지를 많이 보냈어요. 대부분이 그냥 진짜 시-, 그냥 쌍욕이었는데 보낸 메시지 중에 하나가 미친년이 이제 가족까지 건든 후 애들 이름 팔아서 돈 벌어 먹다가 안 되니까 가족까지 빨아먹기. 적당히 좀 하자 미친년아. 이제 막 사업 시작하신 분 앞길 막지 말고 얼른 영상 내려. 네 얼굴만 봐도 토 쏠리는데 언니가 검색하다가 네 영상 보고 기겁하실 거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. 시발 적당히 좀 하자 관종년아. 이렇게 <laughs> 보내셨더라고요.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컬러풀 타이틀에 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메시지를 보내신 것 같아요. 음. 이 메시지를 보니까 좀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설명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일단은 제 채널에 아이콘이랑 관련된 영상이 많은데 저는 그 영상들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없어요. 뭐 같이 봐요 찬우살이라던가 뭐 뮤직비디오 리액션이라던가 아무튼 제가 찍은 뭐 아이콘 관련 영상들이 꽤 있는데 그 영상들은 전부 수익을 제가 가져갈 수 없어요. 광고 수익을. 제가 영상을 올리면 유튜브 내에서 알아서 판단을 해요. 어, 이 사람이 올린 영상에 다른 사람의 저작권물이 있는지. 이제 유튜브에서 삐리릭 판단을 해가지고 아, 저작권물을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서 그 광고 수익은 와이지에게 갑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? 물론 아닌 영상도 있어요. 뭐 부-, 개인적으로 제가 올리는 브이로그라던가 뭐 다른 영상은 수익이 와이지에게 가지 않아요. 제 직업은 유튜버가 아니에요. 제 주 수입은 유튜브가 아니고 또 아직까지 유튜브에서 돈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이게 수익 창출이 되는 단계까지 굉장히 복잡하고 조금 오래 걸리거든요. 아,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 어썸피드 리액션이나 아이돌룸, 주간 아이돌 뭐 그런 방송, 방송 리액션을 해달라는 말도 있었는데 그거를 이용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그게 엄밀히 말하면 저작권 침해거든요. 어, 유튜브에 꽤 많은 분들이 방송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잖아요. 멤버들이 나오는 방송 영상을 가지고 편집해서 올리는 거. 그런 영상들도 엄밀히 따지면 저작권 침해예요. 음. 유튜브를 잘 모를 때 아이콘 영상 편집해서 올렸다가 저작권 경고를 한번 받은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. 엄청나게 조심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방송국 영상 리액션은 어, 하지 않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까지 빨아먹기. 이 제 영상에 나, 얼굴이 나오는 분들 모두한테 다 일일이 허락을 받고 영상을 올리고, 혹은 제가 걱정이 되면 미리 그분들한테 영상을 보내서 아, 이런 식으로 영상이 편집되는데 올려도 될까요? 다 이렇게 확인을 받고 올리고, 이번에 컬러풀 타이틀 영상 올릴 때도 세연님한테 미리 허락을 다 받고 올린 거예요. 그리고 제 유튜브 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뭐 남의 앞, 사업하는데 앞길을 막지 말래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아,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은 음, 첫 번째는 저는 아이콘을 가지고 이용해서 돈을 벌어본 적이 없고 벌 마음도 없고 유튜브에서 그렇게 못하게 해요. 어? 두 번째는 제 컨텐츠에 대해서, 제 영상에 대해서 어, 다른 분들께 모두 허락을 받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왜, 왜 그렇게 나를 미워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디엠은 좀 보내지 맙시다, 우리. 왜, 왜 그러는 거야? 이런 디엠 보내면 스트레스가 풀려요? 막 기분이 좋아지나? 뭐 모르는 사람한테, 한 번도 실제로 만난 적 없는 사람한테 욕하면은 막 뿌듯해요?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. 이런 메시지 보낸 사람들 계정 다 들어가 보면은 막 비공개 계정, 팔로워 수 영 막 이런 사람들이더라고요. 이젠 약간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저런 메시지를 처음에는 막 너무 막 당황스럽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사람도 있는가 보다 해요. 이 광활한 우주의 찌끄레기 같은 저한테 막 이렇게 막 부들부들대면서 메시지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.